상훈이가 말한 유튜브 선한 영향력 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저히 제가 사, 그 실시간 라이브를 보면서 좀 리뷰를 해보려고 했는데 전혀 이제 내용이 맥락을 파악할 수가 없고 네 시간을 방송하는데 일 분 사십 초짜리 영상이 나오면은 제가 거기서 이 이야기를 어떻게 찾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그 영상에 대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잔나에 관한 제 감정입니다. 궁금하지 않으시면 뒤로 가기 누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그녀에 관해 얘기할 때 잘못한 점을 하나 찾았습니다. 감정에 대한 것이 빠져 있었습니다. 법적으로 위험해질 수 있다. 활동을 안 하는데 어떻게 비판하냐 등 당연히 맞는 말이지만 이 스토리를 처음부터 알고 있는 분들은 알맹이 없는 메시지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자신을 돌아봤을 때 왜 감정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았는가 살펴보면 저 스스로 제 감정을 회피한 것 같습니다.
야, 이제, 이제 깨닫는 척해? 어제 일 일 전? 이제야? 이거 몇 번을 말했는데 사람들이? 이거 사람들이 한 백 번은 말한 것 같은데, 아, 백 번이 뭐야? 거, 거기 가서 채팅 친 사람들까지 치면은 몇천 번은 이야기했겠네. 야, 이걸 지금 이야기한다고? 야, 늦었는데? 얘 돈 떨어졌네. 아, 뭐 요즘에 라이브 하고 뭐 그래도 슈퍼챗 잘 안 들어오고 사람들이 잘 안 보고 그러니까 이제서야 이야기하네, 이것도. 그러니까 사람이 후회가 늦으면 안 돼. 유튜브 오 년 동안 오천만 원을 벌었다니까, 새끼야. 유튜브 오 년 동안 오천만 원을 벌었으면 연봉이 천만 원인데 그게 새끼야, 그게 번 거냐? 편의점 알바가 더 돈을 많이 버는데? 자기가 계속 벌 거라고 생각을 했을 거야. 그 돈을. 이사했잖아. 그것도 쓴 거 같고. 그럼 더 좋은 집으로 했겠죠, 당연히. 그러면은 거기에 보증금으로 들어갔겠죠. 그런데 나는 계속 이렇게 벌 것 같았는데 내가 상훈이가 말하는 거, 뭐 박민수가 말하는 거, 뭐 땅튜브가 말하는 거, 그거를 안 들어도 지금 내가 하는 행동이 맞는 행동이기 때문에 나는 계속 이렇게 돈을 벌 거야. 자기는 돈에 연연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지만 내가 행동하는 대로 하는 게 돈을 많이 버는 길이야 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게 아닌 거지. 그래서 어제 이 영상을 올린 거야.
한때 만났던 여성이 울면서 전화를 했을 때 그것이 누구의 잘못이든 간에 저의 선택으로 인해 만들어진 눈물이라는 것을 알게 됐을 때 저는 그냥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거를 너 잔나한테 마음 있잖아. 왜 잔나한테 마음 있는 거를, 잔나한테 마음이 있어서 비판을 못하는 거를 왜 자꾸 뭐 다른 이유를 대면서 핑계를 대냐. 뭐 활동 안 하는 사람은 어떻게 비판을 하냐. 내가 얘를 비판하면 법적으로 불리하다. 뭐 이렇게 왜 딴소리를 하냐. 그거 뭐 다 알겠는데 너가 잔나한테 마음이 있다는 걸 먼저 전제로 깔고 이야기해라. 이걸 몇 번을 말했어, 다른 사람들이. 근데 다 개무시했잖아. 근데 돈이 안 들어오니까 어떡해?
어제 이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제가 미안해할 만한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미안했고 아마도 그 감정이 애정이라 착각했나 봅니다. 그리고 그 통화를 누구에게도 말하지 말아달라는 말을 들었을 때 절대 말하지 말아야지라고 다짐.
아마도 그 감정이 애정이라 착각했나 봅니다. 그럴 수 있어요. 찐따잖아. 찐따잖아요. 애정이라고 착각할 수 있죠. 내가 이게 여전히 사랑인가? 착각할 수 있죠. 제 생각에는 이 분이 첫사랑인 것 같기 때문에 어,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근데 왜 그걸 부정하냐고 옆에서 알려주는데.
근데 그녀가 그 통화를 녹음해서 흑자한테 전달할 줄은 몰랐습니다. 저의 감정적인 모습이 공개적으로 노출된 것보다 그녀가 보여준 배신이 감정적으로 더 타격이 컸습니다.
그런 분노가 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뭐야? 애증이네. 우리는 이런 거를 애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남자들과 다툴 때처럼 최선을 다해 그녀를 보내버리려고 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최선을 다해 그녀를 보내버리려고는 안 했잖아. 최선을 다해서 그녀를 보내버리려고는 안 했잖아. 뻥치지 마. 다른 애들이 최선을 다해서 그녀를 보내버리려고 했지. 그 땅튜브에서 있는 그 뭐냐 그림자 부대들이 그 사람의 다니는 회사, 살고 있는 거주지역, 집 다 알아내서 사과문 안 올리면은 이거 깐다. 최선을 다해서 내가 법적으로 문제가 되더라도 그녀를 보내버리려고 했지. 아, 네가 하진 않았어.
그때 그녀로부터 장문의 사과문이 왔습니다. 여론적으로 패배하고 구석으로 몰리니까 사과하는 감정 있는 척하는 파충류의 사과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생각은 이때 정해졌고 그녀를 비판하지 않기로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랑했다는 거잖아. 전부 땅튜브가 했다니까. 전부 땅튜브 측에서 한 거야. 전부. 거의 아니고 전부.
애초에 내가 부족하고 모자라서 더 매력적이지 않아서 그녀를 감지 못했구나. 인간을 그저 도구로만 보는 그녀인데 그녀에게 내 모습은 영포티보다 볼품없었구나. 그리고 그녀를 비판하는 것은 결국 제 모자란 모습을 인정하지 않는 꼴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흑자헬스 스토커 몰이 사건 동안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시며 도와줬지만 제가 실망시켜드린 것 같습니다. 기대를 만족시켜주지 못한 부분 죄송합니다.
이거를 두 달 전에 말했어야 돼. 너는 이 일을 두 달 전에 말했어야 돼. 지금 크로커다일한테 가서 비비고 강고한테 가서 비비고 안 되니까 지금 이 영상을 올린 것 같은데 기대를 만족시켜주지 못한 부분 죄송합니다. 이것도 무슨 뜻이냐면은 너희들은 잔나를 존나 까기를 원했잖아. 너희들 그냥 잔나랑 머리끄댕이 잡고 내가 싸우는 거 보고 싶었잖아. 그렇게 안 해서 미안하다 이런 느낌이야.
네. 어제 올린 쇼츠가 충격적입니다. 그에게 화내던 스스로에게 현타가 올 정도입니다. 약 십일월부터 시작된 흑자헬스의 추락은 끝을
그러니까 그게 니 때문이냐고. 다른 사람들 덕분이지. 아니 이 새끼는 지 덕인 줄 아네. 너는 거기서 한 게 뭐가 있는 줄 알아? 처맞고 돌아와가지고 야 애들아 나 맞고 왔어 이러고 다른 애들이 누가 야 누가 때렸어 이씨 이러고 간 거야. 너가 한 거 없어.
흑자는 본인이 먼저 저를 패고 벌금 내겠다며 호언장담하고 제가 맞짱으로 받아들이자 도망치고 역겨운 여자 문제를 폭로하겠다며 거짓말을 한 죄로 많은 사람들이 떠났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도 흑자는 자신의 잘못을 어떻게든 비틀면서 희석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희석시키려고 하고 있는지를 이유를 네가 알아야지. 네가 반병신이 됐으니까 지금 흑자헬스가 어떻게든 비틀면서 희석시키려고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네가 반병신이 됐으니까 어? 얘가 하는 말에 전혀 영향이 없네. 그리고 솔직히 간고랑 크커가 말하는 거 타격이 없네. 코매는 반병신 됐고 땅튜브는 이제 참전 안 하고 지금 예전에 있었던 거 그거 편집해서 올리기만 하고 있고, 상훈이는 털고 일어났고, 뭐 나는 원래 뭐 없었고.
본인이 그저 맞짱을 도망친 사람인 것처럼 얘기하더군요. 들어온 맞짱을 거부하는 건 당연한 겁니다. 현대 인간은 원시 인간과 다르니까요. 문제는 먼저 맞짱을 신청하고 수락하니 도망가며 허위사실로 남의 사생활을 폭로하는 겁니다. 좀 더럽게 핀트 돌리지 맙시다. 본인의 유튜브 인생에서 제일 힘든 상황 탑쓰리라면서 제일 잘나가던 작년 이맘때쯤에는 올리지 않던 돌아가신 동생분의 영상을 어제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무슨 영상을 올리든 말든 무슨 상관이야. 야, 상훈이가 너를 조종하려고 한다고 뭐라고 했었잖아. 근데 너가 지금 흑자헬스가 무슨 영상을 올리든 말든 네가 조종하려고 하는 거 아니니? 네가 비판했던 점은 네가 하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야? 적어도?
도대체 저는 무엇과 싸우고 있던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 정도로 악인인 줄은 몰랐습니다. 농담으로 죽은 동생 팔아서 살아나오겠다라고 한 거 아니었나요? 저는 농담으로 받아들였고 흑수반을 탈출한 최근까지도 농담이라 생각했습니다. 진정으로 본인의 팬들을 개병신으로 아는 것 같아요.
너도 너를 도와준 사람들을 개병신으로 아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나머지 세 명을 버리고 크커랑 강고한테 가서 붙었지. 너도 악인이야. 같이 똥 묻은 애들끼리 똥 던지면서 싸워 얘네는.
그딴 식으로 살지 마세요. 흑자 당신이 용찬우한테 고인 모독한다고 비판했잖아요. 같아요. 그딴 식으로 살지 마.
코매야, 너도 그딴 식으로 살지 마라. 흑자헬스 이야기 안 한다며, 잔나 이야기 안 한다며. 근데 돈이 없어지니까 흑자 이야기 다시 하고 잔나 이야기 다시 하고, 그리고 흑자 이야기 심지어 처음에는 근황 토크처럼 하겠다라고 했더니 이제는 정규 영상으로 만들어버리네? 돈이 안 되니까? 너 그딴 식으로 살지 마라. 네가 말한 건 좀 지켜라. 십일월 달부터 지금까지 한 말을 한 열한 번은 어긴 것 같아요.
흑자 당신이 용찬우한테 고인 모독한다고 비판했잖아요. 제가 그것에 깊이 공감했었고 그것 때문에 용찬우를 같이 비판했었잖아요. 지금 당신이 하는 짓거리가 소름 돋아서 제가 그동안 용찬우를 잘못 비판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조차 들게 만듭니다. 흑자헬스가 지독한 악인임을 이제는 알겠습니다. 제 생각보다 더 악독한 것 같네요.
네가 한 말이나 지켜 제발. 이제는 정식 영상으로도 만드네. 사람이 생각이 없으면 멘탈이 깨질 일도 없어. 알바노. 돈만 벌면 되지. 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짠.